아이고, 언제 와? 아, 뭐야, 왈도쿤 지금 방송 켰다고?
형님.
예.
항상 늦으시네요.
그럼 저 빼고 하세요.
와,
와, 뻔뻔함
세다.
세네.
야, 이번에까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됐지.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지, 씨발로마.
아니,
와.
아, 방송 막혔어요.
우리는 뭐 우린 방송 일찍 켰어.
그러면은
그만 좀 해, 그만 좀.
저도 방송 켰어요.
왈도쿤님, 그럼 그거 하나 물어봅시다.
아, 안 물어보셔도 돼요.
반갑습니다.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. 오늘은 할로윈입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할로윈 특집의 메인 금칙어 게임입니다, 여러분들.
여기서 잠깐 보시기 전에 룰 설명. 각 멤버들은 다음 멤버들에게 금칙어를 하나씩 정한다. 해당 멤버가 금칙어를 말할 시 스택이 하나씩 쌓인다. 이상 설명 끝.
금칙어는 딱 하나죠?
네, 금칙어 딱 하나 해주시면 되고요. 오늘 이 금칙어들 제일 적게 이야기한 사람, 제일 적게 이야기한 사람은 사회자인 저한테서 상품을 타가실 수 있고요. 오늘 이 금칙어들을 제일 많이 한 두 명, 꼴찌 두 명을 뽑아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공포의 방.
와,
그리고 그 다음 이쪽, 그 다음에 여기에도 공포의 방.
와, 씨발 뭐야?
와, 뭐야?
아, 미친, 뭐야 저거.
자, 오늘 금칙어 많이 얘기한 두 명은 저기 들어가야 합니다.
존나 무서워 보인다, 근데 진짜.
아, 미친.
오늘은 레크레이션 시간을 가질 거고요. 그 레크레이션 중간중간마다 미니게임을 넣어서 자기 금칙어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미니게임 진행할 겁니다.
아, 좋네요.
아, 예.
그럼 저희 그냥 지금 일단 좀 진행을 해야 되니까 서로한테 좀 질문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
간단하게 그럼 토크 한번 해보세요.
하우카우님, 그럼 최근에 이제 그 교양 대결을 하셨잖아요.
그렇죠.
되게 교양이 없으시던데 어떻게 된 건가요?
<laughs> 맞아, 나 봤어 그거.
어이가 없네? 그게 제가 저 드린 겁니다. 아니 솔직히 그 봐줬잖아요. 그 두 번째 게임 때 한번 봐드리고.
아, 근데 그 진주 귀걸이를 찬 소녀는 못 맞추셨잖아요. 교양에 딸리셔서.
아니 뭐 그거야 어쩔 수 없죠.
나 카오가 긍정적일수록 나에게 오히려 좋아.
오메데토.
뭐지? 뭐지? 이 여기에 함정이 있나?
아, 추측하지 마세요. 아이, 모르죠.
일단은 제가 제 질문할게요. 장마군님.
아, 예.
요즘은 그래도 많이 웃으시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아요.
그 사람이 겉으로 웃는 법을 되게 많이 배우게 되더라고요.
숨 못 쉬겠다.
장을 열어.
어야.
너 왜 그런 질문을 해?
저 지금 진짜 호아킨 피닉스처럼 웃고 있거든요.
자, 그러면은 첫 번째 레크레이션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, 여러분들?
아이.
자, 제가 이번에 할로윈 기념 컨텐츠에 사용하려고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계모임 멤버들에게 물어보고 싶은 질문을 적어달라 그랬어요.
오, 좋아요.
네, 그래가지고 실제로 각 멤버별로 받은 질문들에 대해서 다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볼 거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왈도쿤님 먼저 할까요?
네.
왈도쿤님은 왜 다른 유튜브에서는 그렇게 천박하신데 본인 유튜브에서는 덜 천박하시려고 발악을 하시나요?
맞아요. 왜 그러시죠?
남이 유튜브라고 막 한 거지 뭐.
제 유튜브까지 천박하면 광고주님들께서 광고를 주시겠어요.
자기 위선!
늘 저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남의 방송은 그냥 광대짓 하는 거죠.
<laughs> 와, 팡모.
와,
팡모 역할 이거 중요합니다.
배우네.
솔직히 그 합방에서 팡모 역할 하시는 분이 진짜 연타 많이 치는 법이에요.
아무튼 이제 왈도쿤님이 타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팡머짓 하는 거 보면은 되게 재밌게 잘 나와서 뭐 그거
뭐 불만은 없어요. 이거 시청자 질문이니까.
근데 왜 내가 화나냐? 야, 그 시청자 아이디 뭐냐? 잠깐만.
아, 안 돼요. 못 보여드려요. 안 돼요, 안 돼요.
화나잖아요.
익명 보장. 앵그리보이님, 솔직히 하우카우 싫다 싫다 하시는데 사실 좋아 뒤지겠는데 티 안 내려고 화내고 소리 지르는 거죠?
이거 정말 시청자가 쓴 거예요?
네, 시청자가 쓴 겁니다.
에이, 설마요.
에이, 설마.
내가 쓴 거 아니야?
물론 평소에 정말 좋은 형이고 그리고 뭐 되게 많이 도움도 좀 받고 되게 좋은 형인 건 맞아요.
자가래, 씨.
그럼 맞네. 그럼 됐네.
진짜 가끔 진짜 죽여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.
아니 그렇게
약간 저한테 있어서 하우카우는 어떤 존재냐면요, 약간 치와와 같은 거예요.
아,
귀엽고 이래갖고 내가 되게 귀엽지만 이 드러내면서 아라랑거리는 거 보면은 야, 이게 개인지 쥐새끼인지 모를 때 있거든요.
그거 맞아?
형인데 그래도 형인데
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.
이거 맞아?
아니요, 여러분들 오늘 할로윈 어떤 험한 말도 용서되는 날입니다.
아니 할로윈이 원래 그런 거였어요?
할로윈이 그런가?
아무튼 하우카우님이 싫은 건 아니에요.
네.
그럼 됐네.
가끔
자, 다음 하우카우님. 하우카우님, 솔직히 현실에서 하카순 될 수 있으면 바로 되실 거죠?
와, 야, 나 같으면 바로 된다.
나 같으면 했다. 나 같으면 했다.
돈을 쓸어 담겠다 그러면.
고민할 거야?
진짜 돈 쓸어 담지 그러면.
제 언뜻 들었는데 제 하카순 그 현실로는 G컵이래.
그런 건 처음 들어보는데 무슨 말이죠?
그런 피셜이 있대.
근데 가끔 나 들은 건데 저 형한테 들은 건데 가끔 거울 보면서 한숨 쉰대.
<laughs>
왜? 왜?
아니 뭐 여러 의미가 있겠지. 그렇게 얘기했어. 난 몰라.
다음 델로략국님. 자, 델로략국님이 욕바지 컨셉 사실은 욕 듣는 걸 즐기셔서 일부러 꼴통 컨셉 잡은 거죠? <laughs>
마조였네.
와, 진짜 극성 마조이스트였네.
와, 야, M이었네.
제일 무섭다.
여러분들 이거 제가 바꾼 질문이 없어요. 하나도. 일부러 꼴통 컨셉 잡은 것까지 다 댓글에 적혀 있는 거예요 이거.
아니 근데 그거에 한마디 하자면은 즐기는 건 아닌데 이게 이미지가 이렇게 굳혀져서 그래요 이게.
M설.
결국 본인이 원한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 제가 저 씨 내가 한마디 건들지 말랬잖아요.
잠깐만요, 통깡이 저 새끼 입에 그냥 제가 물려놓으면 안 돼. 잠깐만.
저는 되게 보면은 저 IQ 지수도 137이에요. 그런데 이게 컨셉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여기 5명이 저를 약간 빡대가리 취급하면서 그 컨셉이 잡혀가지고 그러지 원래는 저 똑똑해요.
델로 인정합니다. 지식 많은 거. 다만 그 지식을 많은 것과 별개로 그 사람의 그 기분이란 게 있잖아요.
네.
그 공감 그런 거를 잘 못해요. 이 분위기 파악이라는 걸. 애가 똑똑은 해. 똑똑은 하되 파악을 못해.
델로는 그러니까 똑똑한데 눈치도 없고 기억력도 안 좋고 잘 모르고.
아니 <laughs> 아 이거 제가 그런 게 아니에요.
결국 IQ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똑똑한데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.
예.
근데 혹시 그거 아세요? 이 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눈치를 잘 봐요.
<laughs> 저 아무 말 했습니다. 저 아무 말 했습니다.
자, 다음 델로라쿤 두 번째 질문.
그냥 장마군 넘어가죠. 또 비슷한 것 같은데.
아이 다 두 번씩 했는데.
그냥 들어가야지.
아, 알았어요.
델로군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럴까요?
궁금해.
아, 네네. 자, 그러면 델로략국님이 생각하는 비방에서 제일 착한 멤버는 누군가요?
비방에서 제일 착한 멤버.
이거는 좀 듣고 싶다.
하도 방송에서 까이는 컨셉이다 보니까 비방면을 좀 궁금해하더라고요. 비방에서 제일 착한 멤버가 누구냐는 질문이 있네요.
비방에서 제일 착한 사람?
섣불리 대답을 못한다.
<laughs> 아무도 없는 거지.
왜 고민했다. 고민했다.
아, 근데 이거는 들어봐. 이거 이유가 있어요. 내 섣불리 대답 못하는 이유가 있어. 왜냐면은 솔직히 말해서 여기 5명 다 잘 챙겨줘요. 우리 계모임 사람들. 근데 누구 한 명을 꼭 집어서 아 얘가 제일 착해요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것 때문에.
그걸 우리가 기대한다니까요. 그걸.
그 비교로 얘가 좀 착하다.
그래요?
그 대답 우리가 기대한다니까요. 과연 제일 누가 제일 좋을까?
그래요? 아 일단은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착한 사람 왈도쿤?
오.
그러면 통깡이는 아무것도 아니었다?
의외네.
와.
통깡이가 1등인 줄 알았는데.
나도 통깡이 1등인 줄 알았는데. 와, 통깡이 너 진짜 케어 다 해줬는데 나를
아니
안돼 여러분들. 아니 여러분들 델로랑 오랫동안 붙어있으면 알겠는데 그 왈도쿤을 그렇게 원래 빨아요. 평소에 잘 들어오지도 않는단 말입니다.
통깡이 화난 것 같은데.
화났다.
델로약군이 그 화면 계속 이렇게 흔들면은 편집하기 힘드니까 가세요.
통깡아 잠깐만 여기 잠깐 따라와.
야 점수를 맞춰.
여러분들 잠깐 귀찮게 왜?
아 잠깐 와봐. 와봐. 알잖아.
꺼져.
방금 통깡이 나만 봤냐? 살인마의 눈을 하고 있었어.
자, 장마군님 레크레이션 갑니다. 장마군님은 지금 푸틴의 정책이 잘못된 정책이라 생각하십니까?
야,
잠깐만요. 저희 정치 유튜버 아닌데 이거 괜찮아요?
아니 한 명은 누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나왔는데 왜 저는 갑자기 정치 얘기로 나와요?
장마군님 씨 빨리 대답해 주세요. 왼쪽입니까 오른쪽입니까?
오늘도 <laughs> 여전히 마군 뉴스.